오늘 리조트에만 있을 거니까 오늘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볼 겁니다. 아쿠바라고 하는 뷔페가 있고 저기에도 뷔페가 있는데 저희가 메인 어디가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둘째 날 기상. 짜라짜라짜 짜자자자자. 원래 나오면 엄청 습해가지고 확 하는 느낌 나야 되는데 그거 알죠? 왜 스팀 한 증 막 들어온 느낌, 그런 느낌도 안 나고 되게 좋은데? 역시 샹그릴라가 최고라니까. 샹그릴라가. 오늘 하루는 요 리조트에만 있을 거니까 리조트 분석, 리조트 어떻게 생겼는지, 리조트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activity 이런 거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. 오늘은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볼 겁니다. 아쿠바라고 하는 뷔페가 있고 여기 지금 빨간 지붕으로 된 밑에 저기에도 뷔페가 있는데 저희가 메인, 저희가 좀 더 커요. 규모가 크고 한 대신에 사람이 많이 몰려서 늘 북적이고, 여기는 종류가 좀 적어. 뭐가 많이 없어. 그래서 여기는 사람이 좀 덜 몰려요. 어디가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, 이렇게 뭔가 여기가 다 사람이 없어서 아무래도 여기가 좀 규모가 좀 작아요. 김치. 요즘에 어디 가든 김치는 다 있네. 고정이 안 돼. 생선? 확실히 좀 약해. 너무 갈릭 라이스 이거 먹어야지. 맛있는데? 한 그릇 더 먹어야지. Morning. 오, too many, too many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오. Thank you. 오. 근데 여기 전반적으로 맛은 괜찮네. 나쁘지 않아. 리조트 내에 있는 키즈 카페 왔어요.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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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야.
아빠 여기.
아빠 거기는 못 갈 것 같아.
들어가. 여기 엄마 있어.
그래, 그렇구나. 수민아 놀다 와. 아빠 1층에 있을게.
아니, 아빠 이거 타.
Can I?
Yeah, it's okay.
나도 된대. 우와!
재밌어?
얘가 몇 번 타야 만족하고 에너지를 다 쓸 수 있을까? 난 이미 방전인데. 이렇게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어요. 아, 오늘 블리핀 오리 힘드네 이거. 여기는 오락실 같은 데인데 풀 수도 있고 그럴걸? 또 풀 수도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. 여기 보면 풀 수 있죠? 애들 좋아하는 요 에어하키 있고 오락실.
토큰 10개에 30분 할 수 있고 그게 비싸진 않네. 이거 뭐 얘기하면 뭐 내가 샹그릴라 전문가 같은데 난 샹그릴라 많이 안 와봤어. 샹그릴라 몇 번 와봤지? 샹그릴라 한 5번 와봤나? 많이 온 건가? 이 정도면? <laughs> 예전에는 막 크림슨도 가보고 뭐 좀 몇 군데 딴 데 가봤는데 여기만 한 데가 없긴 해요. 근데 돌아왔어. 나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앞에서 또 떠들면은 좀 뭐라 그래. 안녕. 말씀드렸죠. 조식 두 군데 있다고. 오늘은 큰 데서 먹기. 아, 여기는 진짜 사람 많구나. 확실히 근데 여기 훨씬 넓긴 하네. 이건 아이스크림도 있네. 얘도 없는 거였는데? 찜닭인가? 여기가 훨씬 나은데? 근데 왜 그때 여기랑 아쿠아랑 별 차이가 없다라는 기억이 남았었지?
우리가 너무 기다리는 게 지쳐서 그랬나?
기다리는 게 싫어서 그랬나? 이건 뭐지? 아우, 쭈유는 좀 짜다. 아니, 그 충격적인 게 여기에 또 있다니. Excuse me. 과연 샹그릴라에서 먹는 맛은 어떨까?
How about adding milk on it? There you go, sir.
Thank you.
Please enjoy.
그때 그 충격적인 맛이 또 재현될 것인가? 얘가 비주얼적으로 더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
왜, 뭘 만들었는데? 뭘 만들었길래 그래?
어딜 가나 이거 맛은 똑같은데? 화장실 가기 전과 후가 다르다고 배가 점점 차니까 객관적으로 뭔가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, 저 작은 아쿠아를 갔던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. 보면은 가짓수는 많은데 먹는 건 결국엔 똑같아가지고 별 차이가 없어. 어제 그 모닝글로리에서 포장해왔던 거 하루 정도 묵혔다 먹었거든? 화장실 갔는데 진짜 다 빨려 나올 뻔했어. 진짜 하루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 뭐 생각해가지고 놔둔 거였는데 역시 이제 필리핀의 습도나 이런 걸 내가 고려를 못한 거지. 왜냐면 에어컨을 빠방하게 틀어놔가지고 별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아, 좀 상했나 봐. 문을 딱 열 때부터 좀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? 뭐 이랬는데 뭐 여러 가지 향신료가 섞여서 이런 맛이, 이런 향이 나는 거겠지? 라고 그냥 대수롭지 않고 넘겼는데 죽을 뻔했어요. 지금도 죽을 것 같아. 그걸 먹은 네가 잘못된 거 아니냐고. 맞아요. 그걸 먹은 내가 잘못된 거지. 항구 쪽으로 가가지고 저기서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. 아, 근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아무도 안 들리지?
나도 색소폰 연주를 잘했으면 좋겠다. 언제쯤 잘할 수 있을까? 벌써 1년 다 돼가는데 아직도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아. 삑사리도 엄청 잘 나고, 그렇다고 손기술이 좋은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뭔가 호흡이 좋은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비브라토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, 잘하는 게 없어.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? 처음에 한 6개월 동안 엄청 빨리 뭔가 느는 듯 하더니 정체기 와버렸어. 하지만 이럴 때 끝까지 달라붙고 끝까지 하다 보면은 뭐 터집니다. 어느 순간 아! 이거다 하면서 갑자기 실력이 수직으로 팍 상승을 합니다. 노력이라는 게 포기할 때쯤 뭐가 터져. 뭔가 정말 열심히 하다가 이제 안 된다 이럴 때 딱 되는 걸로 봐서 집착하면 안 돼. 뭔가 내가 내려놓는 순간 나에게 이 행운이 미소를 짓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배 아파 죽겠네. 아, 배가 너무 아프다. 아. 하루 지난 건 절대 드시지 마세요. 필리핀에서. 저처럼 하루가 날아갈 수 있어요. 오늘 진짜 이악 물고 본 거야. 진짜 배 아파가지고 불지도 못하겠는데 오늘 아니면 시간이 없거든. 김나 가자.